예루살렘아, 어, 이건 통곡과도 같은 어, 그런 울부짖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라는 그런 울부짖음을 하고 계시죠. 어, 누구에게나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애착 인형이라는 표현을 쓰죠. 늘 끌어안고 다니는, 그리고 거기에 애착하는 어, 그런 인형이 있습니다. 잘 때도 어, 그걸 끌어안고 자야 이제 잘 자는 그런 애착 인형 있습니다. 어떤 상징적인 어떤 물건이라 할 수 있죠. 음, 뭐, 어, 우리에게 소중한 뭐, 어, 그 물건 중에 뭐 부모님이 나에게 남겨준 물건이라든지 어떤 뭔가를 상징하는, 첫사랑을 고백할 때 나누어준, 서로 나누었던 어떤 기념적인 물건, 그, 그런 상징적인 어떤 것이 있습니다. 아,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너무 안타깝죠. 그거는 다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다시 똑같은 걸 만든다 하더라도 어, 그것은 어, 이제 이전에 내가 애착했던 그거와는 어, 이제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 아이고, 이제 뭐 지갑 하나 잃어버렸을 때도 우리가 얼마나 안타까워합니까? 뭐 휴대폰이라든지 있습니다. 그런데 뭐니 뭐니 해도 어, 부모에게 있어서의 애착은 이제 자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어린 자녀를 한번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그 아이를 찾기 위해 사방으로 어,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제 찾게 되죠. 여러분, 신앙은 어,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예수님이 에, 나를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우리 또 이제 신앙이라는 것이 내가 예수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도 중요한데, 반대로 예수님이 나를 향하여 얼마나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귀히 여기시고 소중하게 다루고 계시는지. 음, 그리고 내가 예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면, 어, 뭐, 그, 그죠? 어, 그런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그걸 잘 모르고, 어, 예수님을 떠날 때도 있더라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 입장에서 그토록 어, 애착하고 관심 가지고 늘 함께 하고자 했던, 어, 자녀인데 그냥 부모의 속도 모르고 그냥 떠나버리면, 어, 그것은 어, 이제 그 애통함이 있는 거죠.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누가복음을 보면 이때 예수님은 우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통곡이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어, 예루살렘은 하나의 상징적인 이제 도시인데 그 도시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살고 있는 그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의 수도가 이제 예루살렘이었고 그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이라고 했을 때 이건 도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의 상징인데 에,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떤 마음을 주고 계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어떤 어, 마음을 주셨는가, 그걸 다 담고 있는 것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구약을 읽어보면 그 예루살렘이라는 표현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그만큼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예루살렘을 향하여 마치 애착을 하시, 하시듯이 사랑을 둔 그런 예루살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칭할 때 사용된 단어가 바로 예루살렘이죠. 음, 그런데 그 구약을 쭉 읽어보면 끊임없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거부하죠. 어, 선지자들 보내고 또 여러 어, 택하신 자를 보내시어 너희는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 어, 너희가 어, 예루살렘아 너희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 그 마음을 두라. 그런 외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리죠. 어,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깁니다. 이 바알과 아세라 신은 돈과 권력과 쾌락과 어떤 성공인 거죠. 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그게 더 재미가 있거든. 그러니까 어, 바알과 아세라 신을 쫓아가 버리는 그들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노력하셨던 그 하나님의 마음이 구약에 다 묻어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러한 하나님의 노력을 예수님은 자신의 노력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어, 선지자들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이게 구약의 역사이잖아요. 어, 그러한 하나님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가기는커녕 그냥 세상 재미에 빠져서 돈과 권력과 쾌락과 명예, 성공을 위하여 가버리더라는 거죠. 어, 그러자 이제 예수님까지 오셔서 그들에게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고 외쳤지만 이 앞구절들 다 보면 이들이 누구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대제사장이에요. 구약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까지도 지금 죽이려고 어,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이제 마지막 고난주간의 화요일인데 에, 그들이 여전히 아들까지 보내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지 못하고 어, 그들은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어찌 너희가 나를 거부할 수 있단 말이냐. 내가 너희를 암탉이 그 새끼를 모음같이 모으려고 그 사랑을 베풀려고 얼마나 내가 노력했는데 너희가 이럴 수가 있느냐. 너희는 원치 아니하였도다. 삼십칠 절 끝부분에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건만 사람들이 그걸 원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너희가 원하지 않는구나. 우리 주변에도 많이 볼 수 있죠. 그다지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그렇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게 많아 보이거든. 어. 그러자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 결과가 삼십팔 절 시작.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이때 말씀하신 때가 에이디 삼십삼 년이고 어, 이 예루살렘이 철저하게 무너진 때는 에이디 칠십 년경입니다. 그들이 반란을 일으키 로마에 대한 반란을 일으키자 로마에서는 군대를 보내어서 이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죠. 그게 에이디 칠십 년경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장차 예루살렘의 그 패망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통곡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구약으로부터 그 하나님의 백성 어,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그걸 상징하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얼마나 노력하고 수고하고 선지자들 보내고 암탉이 제 새끼를 품음같이 품으려고 노력했던, 그리고 마지막 그 아들을 보내시어 그들을 품고자 했던 그런 노력이 다 숲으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는 버려진 바 되리라. 패망하게 되리라. 어, 그래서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경에 디도 장군에 의하여서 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이 구약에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어, 펼쳐지셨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 또단, 또다시 새 예루살렘을 만드셨는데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교회가 됩니다. 구약을 넘어 신약으로 넘어오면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냐면 바로 교회를 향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했죠. 교회는 통칭인데 하나의 상징적인 이제 단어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뜻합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구약의 그런 모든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은 독생자를 보내시어 새롭게 뭔가를 시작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에 형성된 것이 바로 교회라는 공동체인 거죠. 어, 예루살렘 교회가 첫 이제 교회로 세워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 교회는 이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이곳까지 이르러 교회라는 공동체가 형성된 것입니다. 건물이 아니라 그 속에서 활동하고 있는 바로 사람들. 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똑같이 구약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보여주셨던 그 마음이 오늘날에는 교회를 향하여 그런 마음을 똑같이 가지고 계신 것이죠. 어, 그러면 그 사랑을 암탉이 제 새끼를 모음같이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교회를 통하여 이제 그 자녀들을 지금 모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구약에서 한번 실패했던 그 경험, 어, 아이를 한번 잃었던 그 경험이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라고 목 놓아 외치시는 그 주님의 음성, 그것이 이제 그 다음으로 뭘로 이어졌냐면 교회라는 공동체로 이어져서 우리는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라는 공동체에 속해져 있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사랑을 그대로 독생자와 맞바꾸듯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근데 똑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하나님을 구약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모르고 에이, 뭐 교회 나가봐야 뭐가 있나 이렇게 하면서 교회를 떠나가는 어, 그런 자가 있습니다.
너희가 원치 아니하면 결국은 삼십팔 절에 황폐하게 될 것이다. 그게 이제 삼십구 절 언제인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이제 이거는 이제 재림을 뜻하죠. 음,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으로 가시지만 어, 그 이후에 교회라는 공동체, 새 예루살렘이 형성되고 그들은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죠. 그 과정에서 우리는 뭘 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이해하는 과정을 이제 삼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계시는지, 그게 이제 우리가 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경험 속에서 예수님이 나를 아, 이토록 붙들고 계시는구나, 이걸 깨닫는 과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모르고 방황할 때도 있고 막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은, 우리는 우리가 교회에 속한 자로 남아 있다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사랑을 알고 있는 자인 것이죠. 그런데 만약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면 결국 황폐하고 버려진 바 될 것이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여러 많은 사건들, 여러 많은 경험들을 통하여 뭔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인생은 이런 거구나. 그 중에는 내가 그토록 소중히 여겼던 것을 잃어버리는 어, 그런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어, 그것이 돈이든 물질이든 사랑하는 자녀이든 어, 그런 경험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이제 깨닫게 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아, 그토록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이걸 깨달아가는 과정이 우리 인생의 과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속해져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으로 말하면 예루살렘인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이뤄진 바 되었을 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우리는 교회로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고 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어, 이때 시온성이라는 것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어, 예루살렘과 교회를 동일시 여기고 계시는 거죠. 어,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 예루살렘이 등장합니다. 바로 교회 공동체이죠. 신랑을 맞이하는 새 예루살렘 성이 있습니다. 어, 주여 우리가 어, 그렇게 사랑을 입은 자입니다라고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약을 쭉 읽으면서 어, 예수께서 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얼마나 귀히 여기는지, 예, 마치 부모가 자녀를 귀하게 여기는 것 같이 귀하게 여기고 계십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된 거죠. 시온성과 같은 교회, 예루살렘과 같은 교회인 것입니다. 이곳에 주의 이름을 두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우리를 애착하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을 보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